잠시 후 도착 버스는 130번, 370번 버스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것 같아요. 춥지도 않은데 기나기까지 더워서 버스 목도리까지.
이번 정류소는
지하철 계단 내려오다가 엎어져가지고 지금 무릎을 다친 것 같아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두 정거장만 가면 되는데.
차 안에 두고 다니는 물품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녹천, 녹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게 딱 보면 초안산 캠핑장이라고 적혀. 3번이니까 아마 여기 중간 어디쯤이어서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여기가 오늘 저의 자리입니다. 와.
계단 조심해야지. 아까 넘어진 <laughs> 이후로 이렇게 용품점이 있는데 지금 밤에 여기가 이런 비가 오고 있어요. 진짜 저 캠핑장에서 이렇게 비 오는 거는 거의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와가지고 이렇게 텐트 다 치고. 지금 빗소리 들리세요? 매점 딱 갔다 오니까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지금 점심 먹을 시간이 좀 지났는데 여기가 또 서울이잖아요. 배세권 지역. 배달 잘 되잖아요. 제가 주문해놨는데 여기까지 배달이 오는지 궁금해가지고 제가 지금 배달 하나 해놨고요. 먹을 거 여기 준비는 해왔어요. 지금 배달 오는 거 일단 조금 여기 좀 하고 기다릴까? 아니면 고민 중이에요. 지금 여기 <laughs> 데크에 저밖에 없어요. <laughs> 아, 맞아. 아까 지하철 내려오다가 계단 한 두세 개를 남겨놓고 이거 상당히 좀 무게가 나가잖아요. 계단에서 그냥 완전히 그냥 쿡 그냥 무릎으로 그냥 찍었거든요. 바로 일어나지를 못했어요. 사실 너무 아파가지고. 봤는데 아직까지 멍은 없거든요. 멍은 안 들었는데 계단 내려갈 때 조금 아파요. 오르고 내리는 게 좀 힘들어요. 77이에요, 772. 잠깐 딴 생각했는데 거기를 그냥 엎어져 버려가지고.
<laughs> 중요한 거는 아까 비 오기 전에 제가 여기 입술이 좀 불어텄죠. 뭐 묻은 거 아닌데 혹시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틱톡 촬영하다가 입술 촬영하다가 하도 지웠다가 그리고 지웠다 그리고 반복해가지고 입술 좀 불어텄어요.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거죠. 제가 여기 캠핑장 주변 좀 지금 촬영하려고 했는데 우산도 없고 이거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러네. 아침에 비가 안 오면 찍을 수 있겠죠? 이거는 넣어놓고 2분으로 돌리겠습니다. 이게 200원 넣으면 어머나, 아이고 넘쳐버려. 그래도 이건 깨끗이 한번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정리해드렸습니다. 500원짜리 넣었나봐요. 200원인 줄 알고. <laughs> 지금 5분. 아, 바본가 봐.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차 못 들어가게 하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배달이 왔습니다. 햄버거는 이따가 간식으로 먹을까 봐요. 아, 100원. 아까 이게 100원이, 아, 이 나빴어. 까꿍. 수면 양말 폈어. <laughs> 귀엽장. 이거 등갈비찜 가져왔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빨리 넣어야겠다. 엄마야.
어우, 불이 세네. 진작 여기다가 할걸. 햄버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이따가 간식으로 먹고요. 그냥 밥 먹고. 지금 거의 몇 시지? <gasps> 5시가 다 돼가지고 저녁 겸 점심 겸 뭐 다 짠! 제가 어제 이거 주문해서 등갈비찜 양이 좀 많아서 지금 반은 오늘 먹으려고 남겨놓고 제가 이거 여기 또 곤드레밥을 주시더라고요. 이거 맛있어가지고 <laughs> 계란찜. 제가 이게 되게 부들부들한 계란찜을 좋아하거든요. 실패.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제가 국물 많은 계란찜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게 전자레인지 돌리면 부들부들한 계란찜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국물이랑 같이 떠먹는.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계란양의 2배로 해서 먹으면 물량을 2배로 해야 돼. 제가 욕심내서 물을 너무 많이 넣었더니 넘쳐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파는 그거 있죠. 이거 이렇게 부들부들 부들부들. 전자레인지 돌려서 드세요. 이거 밥이 식어서 그런데 제가 이건 안 돌렸어요, 전자레인지에. 근데 안 돌려도 이거 따뜻하니까 비벼 먹으려고. 등갈비. 짠. 뜯어야지. 아, 배고팠어요, 배고팠어요. 하긴 지금 5시니까 배고플만 하죠. 떡볶이. 새송이도.
맛있네요. 계란찜 진짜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부들부들 푸딩 같아요. 좀 뭐 묻히고 먹는 사람 같죠? 이렇게 앉아야 되나? 각도를 약간 이렇게 틀게요. 좀 묻히고 먹는 사람 같아가지고. 계란도 한 개. 배고플 때만 이래요. 배고플 때만. 진짜 배고팠나 본데. 비가 이제 그친 것 같아요. 오, 엄마, 엄마. <laughs> 엄마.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안녕. 난 항상 줄 게 없는데. 깜짝 놀랐네요. <laughs> 비가 그쳤으니까 이제 요거 좀 먹고 좀 한번 한 바퀴 좀 돌아보면 될 것 같아요. 비 오고 나면 추운데. 아, 햄버거 또 식으면 맛없는데. 아직 안 따뜻하구나. 먹어볼까? 햄버거에 맥주 파세요? 햄버거에 소주 파세요? 햄소, 햄맥. 저 피소도 좋아하거든요. 피자에 소주 먹어도 되게 맛있는데. 됐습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저 불고기 와퍼 시켰거든요. 입술에 지금 신당에 핫팩 넣어놨는데 우리 집은 따뜻해요. 오늘 뭐 전기장판 이런 거 안 들고 왔고요. 오토캠핑이라 하도 그래가지고 오늘 전기 사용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전기 사용 뺐고요. 비가 다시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제가 코울슬로도 시켜놨거든요. 또 코울슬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게 참 많다. <laughs> 먹으면서 참 좋아하거든요. 제가 참 고백을 많이 해요.
아, 빗소리 들으면서 밥 먹고 바로 간식은 뭐 진리죠. 국룰 아니겠습니까? 아까 이쪽은 피한다 그랬는데 또 어쩌다 보니까 각도가 이렇게 됐네요. 햄버거 먹다가 지금 고기 먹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속도가 좀 느려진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원래 날씨 요정이었는데 이렇게 비 온 적이 없었거든요. 난감하네. 우산을 챙겼어야 됐네. 마무리는 또 볶음밥 아니겠습니까? 역시 마무리는 볶음밥이쥬. 이걸 먹으려 좀 남겨놨거든요. 역시 마무리는 아, 이거네. 볶음밥일세. 1등일세. 비가 오면 생각나는 아, 매워요. 아, 계란찜을 다 먹어서 아, 이거랑 같이 먹었어야 됐네. 이거 먹고 한숨 자야겠어요. 얼른 먹고 한숨 자자. 아, 먹으면서 졸리지? 지금 움직일 때마다 무릎이 쑤셔가지고 오늘 좀 험난했으니까 조금 한숨 자야 되겠어요. 지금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자고 일어나면 괜찮지 않을까요? 마무리. 매워. 아, 맞다. 저 퐁퐁이랑 설거지 할 거를 안 들고 왔어요. 수세미를. 헐, 헐, 어떡해. <laughs> 헐, 손으로 씻어, <laughs> 손으로 밀어야 되나? 이렇게 따뜻한 물 나오니까 뭐 어떻게 되겠죠? 아.